네, 지금부터는 카카오 프렌즈와 저희 지에스샵이 함께하면서 아주 예쁜 티셔츠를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 보시는 대로 면 티셔츠에 심지어 신축성까지 들어가 있는 소재가 아주 부드럽고 윤기 나는 티셔츠가 오늘 칼라도 다양하게 오 종을 맞춰드리는데요. 무엇보다도 하나하나 디테일이 다 달라요. 너무 우리에게 익숙한 카카오 프렌즈의 요렇게 지금 예쁜 이모티콘이 어, 등판에 보이는 요런 블루 칼라도 여러분 가져가시고요. 여기에 블랙 칼라 같은 경우는 왼쪽 가슴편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<laughs> 좋아하는 요 캐릭터 문양이 살짝 디테일로 들어갑니다. 블랙 칼라는 너무 필수기 때문에 한여름에 잘 입게 되실 것 같고요. 그 다음 보시는 그레이 같은 경우는 요렇게 페이크 포켓의 디테일이 또 같이 들어가서 같이 입으시기에 너무 좋으실 것 같고, 그 다음으로 보시는 게 왜 우리가 화이트 말고도 살짝 미색 계열 필요하잖아요. 그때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귀엽게 이렇게 캐릭터 마크가 있는 요런 디자인, 뒤에는 깨끗하거든요. 활용하시기 좋으실 거고, 제가 입은 화이트 컬러까지 요렇게 지금 오 종이 다 가요. 근데 신축성까지 있는 품질 좋은 면 티셔츠가 길이감도 넉넉해서 충분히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요런 스타일의 제 키는 백육십칠이고요. 사이즈 평균 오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. 오늘 오만 구천 원 좋은 조건일 때 함께 해보시죠.